이런 가을 화분이 굉장히 아름다운 때가 왔네요. 굉장히 노란색, 이게 금낭화인가 이게 에, 이, 이런 꽃인데 어, 이게 금잔화군요. 금잔화인 것 같은데요. 정말 이, 이 나무 화분에 이렇게 예, 담겨져 있는 이 모습이 굉장히 아름답게 느껴지는 그런 계절이 왔습니다. 예, 오늘부터 이 오산리 순복음 기도원에 이제 성령의 나타남 집회를 하고 있거든요. 그런데 이제 전화가 와서 제가 이제 <laughs> 예배 시간이지만 전화를 얼른 받느라고 이제 나와서 받다가 이 아름다운 곳이 새삼스럽게 굉장히 아름답게 느껴져서 한 커트 올립니다. 여기 범사에 감사라고 하는 이 돌패가 굉장히 그 오늘은 마음에 깊이 느껴지는 그런 이제 시간입니다. 우리가 범사에 감사하고 살면 얼마나 이제 인생이 행복하고 좋은데, 이런 그 애틋하게 이 가을에, 예, 초가을에 이런 풍경이 마음에 깊이 이렇게 들어오는 이런 시간도 행복한 시간 아니겠습니까? 이 가을, 초가을, 여름에 그 짙었던 푸른 녹음에 이 아, 나무 아름다리, 아름드리 나무의 이 낙엽들이, 예, 이제 잎들이 이제 낙엽이 되어가는 그런 과정 속에서 어, 이제 우리는 이제 이렇게 좀 아주 진한 그 녹색의 나무가 이제 낙엽으로 조금씩 변해가는 이 진통의 이 나무들의 이 시간을 우리는 잘 알지 못하지만, 이 나무들은 정말 이 진통하면서 이 색깔을 자기 몸에 일부의 색을 이제 바꿔나가고 있을 거예요. 인생의 황혼기도 아마 그런 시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어스름하게 이제 저녁이 돼가는 그런 시간인데, 예, 참으로 있지 이 자연 속에 들어오면은 우리 인생도 참 자연과 같다. 그래서 자연 속으로 우리 돌아가는 그런 인생이기 때문에 이런 자연 속에 와야 내가 이제 흙, 흙의 일부라라는 것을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이제 하나님의 깊은 그 은혜를 경험해야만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듯이, 예, 바로 이제 인생의 그런 깊은 것을 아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인도해 주셔야만 아는 것 같아요. 이 나무 밑에 누워있는 이 갈대들은 높이 솟아 올라와 있는 이런 높은 나무를 부러워하겠지요. 그러나 저, 저 나무의 마음을 어떻게 알겠습니까? 오늘 하나님의 은혜를 기, 충만히 누리고 가는 그런 성령 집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에, 정광 목사님의 성령의 나타남 집회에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시기를 기원합니다.